안녕하세요. 한국비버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비버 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4 문자열 함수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입니다. 돌 가공 공장. 네, 이번에는 돌을 가공하는 공장 얘기가 나왔어요. 여기에는 기계가 두 종류가 있다고 해요. 기계 왼쪽에 돌을 집어넣으면 선택된 돌만 기계 오른쪽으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기계가 홀수 기계라는 기계예요. 또 두 번째 기계는 자르기 기계. 그래서 이렇게 두 종류가 있다고 되어 있었죠. 홀수 기계는 아래 그림처럼 오른쪽부터 시작하여 모든 홀수 번째 돌을 제거하고 짝수 번째 돌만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돌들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여기 보면 이제 오른쪽부터 시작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세보는 거예요. 여긴 첫 번째니까 홀수겠죠? 그럼 제거가 되겠죠. 여긴 짝수니까 남고 또 홀수 제거되고 짝수 남고 홀수 제거되고 짝수 남고 홀수 짝수 홀수 짝수. 그 결과가 오른쪽에 이렇게 나타난 거 볼 수가 있죠. 네, 이게 이제 어디서부터 홀수 짝수를 세는지에 따라서 좀 헷갈리게 느껴질 수 있는데 결국 이제 기계에 돌이 들어가는 요 방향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홀수 기계는 이제 이해가 됐고 자르기 기계라는 건 이제 뭔가 봤더니 이거는 원하는 값을 설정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3으로 설정하면 가장 왼쪽과 가장 오른쪽에 있는 돌을 각각 3개씩 제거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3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3개 제거, 또 이쪽에 있는 3개 이렇게 제거된다는 얘기 맞죠? 그럼 가운데 있는 이렇게 4개만 이쪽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 위 두 개의 기계가 서로 결합이 될 수 있고요. 두 기계가 결합이 되면 당연히 첫 번째 기계 작동을 모두 마친 후 나온 결과를 두 번째 기계에 집어넣게 되겠죠. 문제는 결국 이게 결합을 했네요. <laughs> 그래서 결합을 했을 때 돌을 넣으면 오른쪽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고르라는 그런 문제예요. 네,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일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제 홀수 기계가 먼저 여기 보이죠? 그러면 이제 홀수 번째 돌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우리 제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제거하고, 이것도 제거하고, 이것도 제거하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거할 수 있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끝까지 한번 다 해볼게요. 또 이렇게 제거가 되고, 네, 이렇게 제거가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자르기 기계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자르기 기계에서는 이번에는 2네요. 2. 2라는 건 이제 왼쪽에 있는 거 두 개, 또 오른쪽에 있는 거 두 개씩 제거하라는 얘기 맞죠? 그럼 여기 있는 거 두 개, 하나 제거하고 또 두 개 제거하고 또 이쪽에 있는 것도 하나, 또 두 개 제거하면 예, 나머지 여기 보이죠? 나머지 있는 이 녀석들이 마지막으로 출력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것 중에 이거랑 똑같은 게 어느 걸까요? 네, 정답 찾으셨어요? 두 번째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이 문제는요, 정보과학의 함수와 관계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2022 기출문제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